진, 진해성 두 사람 중 누가 이 대 현역가왕의 왕자를 차지했을까요? 자, 이번에는 제가 직접 발표하겠습니다. 제가 손에 지금 이 대 현역가왕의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. 이공이오 트롯 한일전에 출격할 국가대표 탑세븐 선발전 현역가왕, 국민의 손으로 탄생, 국민의 손으로 탄생시킨 최종 일 위 영광의 이 대 현역가왕은 과연 누구일까요? 현역가왕 제이 대 현역가왕은 바로 축하드립니다. 이 대 현역가왕 박서진. 네, 이 대 현역가왕의 왕자는 박서진 씨가 차지했습니다. 총 득표 삼십구만 육천삼백오십구 표, 득표율 십구 점 오 퍼센트, 총점 사천오백칠십사 점으로 박서진 씨가 최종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현역가왕 최종 이 위는 진해성입니다. 총 득표 이십구만 백이십사 표, 득표율 십사 점 삼 퍼센트, 총점 삼천구백육십구 점 구오 점으로 진해성 최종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.